근데 감기 걸렸으니까 이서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. 알았지? 이서도 감기 걸렸어 지금. 이호한테 옮았어.
강아, 강아지가 있다도, 어, 이거 콜록콜록했지?
콜록콜록해 콜록콜록. 응. 이호야, 근데 이서 그렇게 깔아뭉개면 오빠 무거워 이서 아파 하잖아.
괜찮아.
안 괜찮아. 이서는 너무 연약해서 아직은. 이호, 이서는 힘이 약해 이호야. 박이호 안 돼요. 이호 그렇게 하면 나쁜 사람이야. 이호가 이서를 좋아해주는 거는 고마운 거지만 이호가 힘이 세고 무거운데 이서 위에 올라가고 하면은 이서가 숨을 못 쉬고 아파해.
이거 힘이 세지만, 이거도 이렇게 옮길 수 있지만,
응, 응. 이서가 약하니까 이호가 지켜주는 거야. 지켜주는 거.